35번. 맨 처음에 Today's music business. 오늘날의 음악 비즈니스는 지겹지 이제. 그래. 뭐 이렇게야. 뮤지션들이 to make matters 하도록 허락합니다. To make matters into their own hand. To make matter. Make matter? 뭐 하도록 허락? Make matter?
인생.
문제를. 어떤 문제들을 their own hands. 그들
손으로.
자신의 손으로 데리고 가도록 허락합니다. 다시, 오늘날의 음악 비즈니스는 뮤지션들이 뭐 여러 가지 문제를 그들 자신의 손으로 가져가도록, 그러니까 즉 스스로의 힘으로 하도록 허락한대. 그러면 옛날에는 허락하지 않았지. 가수는 only 옛날에는 녹음실에서 노래만 했지. 노래만. 그리고 나머지 모든 과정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레코드판이나 CD 같은 거, 그 어떤 표지 같은 거, 이런 거 표지 사진 촬영이나 뭐 표지 디자인이나 다 음반 회사에서 했지. 그리고 가수가 노래를 하면 그 뭐냐, 그 반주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회사에서 알아가지고 반주 녹음해주고 뭐 녹음실 대여하고 뭐 연습시키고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음반이 나왔어. 나오면 그 회사에서 그 음반 홍보하고 막 방송국에 막 뿌리고 막 그렇게 거기 다 했잖아. 가수는 only 노래만 했지. 지금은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대. 그리고 요게 좀 어려운데, 이런 거를 어려운 말로, 이건 아마 앞으로 내가 최소한 또 이것도 아마 한 너댓 번 얘기해야 될 거야. 그러니까 한 번에 아는 건 난 기대 안 해. 그러니까 너댓 번 해줄 테니까 봐. 이게 뭔가 하면 이런 거를 보어 도치라 그래. 보어 도치. 주어, 동사, 그 다음에 그 뒤에 보어. 정확히 말하면 주격 보어가 나와. 주격 보어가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 주격 보어가 문장 맨 앞에 오는 거야. 이렇게 맨 앞에 오는 거야. 그러면 주격 보어가 이렇게 맨 앞에 오는 거야. 그러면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바뀌어. 이거를 보어 도치라 그래. 도치는 주어 동사가 바뀌는 걸 도치라고 해. 바뀌는 걸 보면. 그래서 원래는 이거였어. 이거 보자. The days, 날들, 음악가들의 날들. 분사야, 분사. 이거야. 그러면 기다리는 음악가들의 날들, 그 gatekeeper 이거야. 정보관리 통제자가 at label or TV show, 어떤 그 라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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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음반을 내면 거기다가 라벨을 붙여야지. 또는 뭐 TV쇼의 문지기. 그러니까 이제 그 특히 신인 가수가 어떻게 하든 간에 자기를 알려야 되잖아. 그때는 뭐 그러니까 방송국 사람 만나면 그 봤냐, 그 TV에 아이돌들 90도로 인사하는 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에 정말 신인 아이돌은 눈물겹지. 나중에 뜨면 그때부터는 이제 방송국 사람들이 인사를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수많은 다른 아이돌이 있는데 그래도 살아남으려면 정말 굉장히 힘든 시절을 막 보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TV쇼의 문지기, 그러니까 오늘 축구의 골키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문을 열어줘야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이런 사람들이 말하기를 기다려. 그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오, 이 가수 실력 있어. 오, 이 가수 노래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한번 방송에 나갈 만한 가치가 있어. 그거를 기다리는 음악가의 날들은 가버렸습니다. 이거야. 여기서 gone이 앞에 나온 거야. 여기까지가 주어야. 지금 여기까지가 주어. 그래서 주어 동사 바뀌어서 are가 나오고 the days 이렇게 나온 거야. 이게. 이거를 보어 도치라 그래. 다시 주어 동사 주격 보어에서 주격 보어가 문장 맨 앞에 나가면 주어 동사가 X표로 바뀐다. 이거를 보어 도치라고 한다. 보어 도치의 예를 다른 걸 하나 보면 이런 거야. 주어, 동사, 이마 아니, 아니, 아니. 주어, 동사, 요게 주격 보어야. 요게. 근데 앞에 나갔잖아. 그러니까 he is가 is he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요게 소하고등학교 2학년이야. 능률 1이면 고1은 그냥 능률이라고 하고 고2 1학기 때는 능률 1을 쓰고 고2 2학기 때는 능률 2를 써. 소하고등학교는. 그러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똑같이 equal, equal, equal. 동등하게 다양했습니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야. 얘가 앞에 나왔어. 그러면 이만큼 주어와 동사가 슉슉 바뀌었지? 이게 바로 보어 도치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던 날들은 갔단 말이야. 그랬던 날들은 왜 그러냐? 오늘날의 음악 비즈니스에서 너는 ask는 늘 말하지만 제발 묻다만 알지 말어. 요청하다. 사실은 요청하다가 조금 더 많이 쓰일 거야. 고등학교 독해에서는. 오늘날의 음악 비즈니스에서 여러분은 요청할 필요가 없다. 허가를 to build a fan base. 팬층을 뭐 짓기 위한 허가를 옛날에는 음반사의 허락을 다 맡아야지만 지금은 얼마든지 내가 유튜브 채널 개설해서 거기서 음원 발표하고 아니면 뭐지 그거 커버? 뭐 거기서 뭐 이렇게 커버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더라? 제이 플락? 제이 폴락? 알아?
J 뭐지? 제이프까지밖에 생각이 안 나.
제이 플락인가?
FL.
그 조회수가 1억이 넘을 거야. 그죠? 와. 근데 노래 정말 잘하더라. 남의 노래 불렀는데 조회수가 아마 모르긴 몰라도 한 5억 될걸?
5억.
한번 볼래?
음.
제이 플락? 제이 플락. 제이 플락구나.
3억 3천이야 조회수가. 뭐야. 그러니까 저런 가수는 정말 유튜브 감사합니다를 하루에 10번씩은 해야 돼. 유튜브가 아니었으면 이 가수는 그냥 묻혔어. 보면 그냥 평범한 동네에 노래 잘하는 아가씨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은 음반에서 필요 없는 거야. 나만 실력 있으면 얼마든지 알릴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또 굉장히 빨리 퍼지잖아. 또 우리 뭐 조회수가 처음에 뭐 이렇게 3천, 4천 되기가 어렵지. 뭐 만, 10만, 뭐 30만 되면 그다음부터는 그냥 두두두두 100만 뭐 이러니까. 그리고 no longer, 더 이상 몸 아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필요 없다. 수천 달러를 지불할 필요 없다. 그 회사한테 괜히 뭐 돈 주면서 필요 없다. 그러니까 예전과 달리 오늘날은 뮤지션이 스스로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할 수 있다. 그 얘긴데 갑자기 아, 이게 어렵구나. Concern. 뭐야. 물론 선생님 concern 관심 아니에요? 관심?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고 둘 다 알아야 돼. 둘 다. TV 오디션을 사용하는 어린이 뮤지션에 대한 마케팅에 대해서 점점 올라가는 우려 그리고 걱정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동영상은 뭐야? 전 세계 모든 유튜브에서 최고의 조회수를 기록한 거. 우리나라잖아.
진짜요?
바로 아기 상어 쭈루쭈루 그거. 그게 유튜브에서 최고의 조회수를. 그거 되게 어린이 목소리잖아. 어린이 목소리 있잖아. 엄마 상어 뭐 있잖아. 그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부모는 정말 그 꼬마 한 명 잘 된 덕분에 평생 써도 다 못 쓸 그럴 돈을 벌었지. 보면. 그러니까 너무 어린아이를 이렇게 막 돈벌이나 좀 나쁘게 얘기해서 어떤 마케팅에 사용하는 거에 대한 점점 늘어나는 우려, 걱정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 글의 흐름과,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얘를 알고 있어야 자신 있게 3번을 고를 수 있겠지. 그래서 매일 뮤지션들은 그들의 음악을 수천 명의 청취자한테 그 어떤 외부의 도움 없이도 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팬들에게 어떻게? 아니, 아니, 직접적으로 전달, 배달할 수 있습니다. 뭐 없이? 또 허가를 요청하는 거 없이 또는 외부의 도움 없이. 어떤 도움? 수천 명의 청취자. 요거 중요해요. 요건데 이걸 알아야 돼. 노출시키다야. 노출시키다. 드러나게 하다. 드러나게 하다. 그거의 명사야. 그러니까 이제 그 수천 명의 청취자의 좀 노출을 받거나 아니면 청취자와 좀 연결, 커넥트 이렇게 좀 해달라고 외부의 도움 없이도 지금은 얼마든지 직접 팬들에게 알릴 수 있다. 어떤 음반 시장이나 어떤 뮤지션들의 사업 방식이 과거와 달라졌다. 답은 그래서 3번.